계속되는 조선업 불황 속에서도 수많은 나라의 기술 인력들이 함께 구슬땀을 쏟고 있습니다. 올해로 53, 호주 출신의 조셉이 이곳에서 자재 관련 매니저로 근무한 것도 벌써 4년째인데요. 그 사이 벌써 두 번이나 아찔한 경험을 해야 했습니다. 통증 하나 없이 이렇게 멀쩡히 일할 수 있는 게 신기할 정도네요.
Actually, there are some discrepancy.
When I work, oh, no, no effects at work at all. The only thing I could feel was the first week with the bandage on the cut, and that would rub on my pants and my belt buckle. It's right in the wrong spot for pants and belt buckle and to be at work. So it doesn't hurt, it's just annoying. There's no pain, it's just annoying, if you know what I mean.
지난 2월 말 모처럼 휴가를 낸 그가 부산의 한 병원을 찾았습니다. 좀처럼 시간 내기가 쉽지 않은 데다 한국말까지 서툴러 핑계김에 미루고 미룬 것이 화근이었나 봅니다. 최근 들어 증상이 부쩍 심해졌는데요. 왼쪽 사타구니 쪽이 혹처럼 불룩 튀어나온가 싶더니 시간이 갈수록 크기가 점점 더 커졌습니다.
No, no.
Discomfort?
Sometimes I've thought, oh, maybe I have a small one there, but I don't.
Small one. Left.
Left, big.
Left big bulging.
Yep. Yeah.
From when? Or more, or more.
One and a half. Yeah. I could tell I had a hernia whenever I did any sort of exercise. So it was restricting me. It would hurt if I did any gymnasium type work or weights, if I lift heavy things at work, and even as far as suitcases when we're traveling to the airport, I've always got many suitcases, and to lift one of them at 25 kilos, I would feel it. So that's when I felt it. Just walking around, general, you don't know it's there. It's not a problem. But when you stress yourself with lifting is when you feel it. Even sit-ups, push-ups, really, you can really feel it there because it's straining your stomach.
사타구니 왼쪽으로 탈장 부위가 꽤 큽니다. 당장 수술이 시급한데요.
It's okay.
그 심장 문제랑 그다음에 그 약 먹고 있는 이 지혈의 문제 두 가지로 생각을
Condition of your
Oh, so they'll monitor my heart.
하면
대체 무슨 일인 걸까요?
he's
예상치 못한 복병이 기다리고 있는 듯합니다.
지금 본인의 상황에서는 복강경 수술의 위험성을 어느 정도 갖고 있다는 것이 그 두 가지 출혈의 문제하고 심장의 문제. 그런 경우에는 지금 내 경험으로 봤을 때는 하반신 마취해서 열고 하는 수술을 하는 게 환자분한테는 더 이득이 될 거라는 거예요. 더 유리할 거라는 거지.
Come was.
환자한테 더 지금 현재 환자의 상황에 유리한 수술은 하반신 마취하에 이렇게 하는 수술이 이 둘 간에 큰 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수술해 주는 거예요.
그도 그럴 것이 지난해 6월 한 차례 심근경색으로 쓰러졌던 조셉. 그의 심장이 전신 마취를 버티기 힘들다는 판단입니다.
So I asked him what he's offering is to when to do the operation.
아무래도 복강경 수술은 무리일 듯한데요.
I'll do my best. 오케이.
Thank you, Doc.
이제 수술을 준비하러 갑시다.
He can easily control to make the blood to.
최선을 다해줄 거라는 믿음 때문이었을까요? 수술방을 향하는 그의 얼굴이 한결 편안해 보입니다. 하지만 정작 의료진들은 어느 것 하나 마음을 놓을 수 없죠. 일반적으로 항응고제나 아스피린 계열의 약은 혈액의 응고를 막아 지혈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때문에 수술 전에는 최소 일주일 정도 복용하지 않는 것이 원칙인데요. 당장 심근경색 때문에 약을 끊을 수 없는 조셉. 그렇다고 수술을 미룰 수도 없으니 이거야말로 진퇴양난. 전신 마취가 필요한 복강경 대신 배꼽 위까지 하반신만 마취한 후 수면 유도제를 주입합니다. 쉽지 않은 수술이 될 듯한데요.
아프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수술을 시작하기 무섭게 마취 레벨이 떨어지는 작은 소동이 일어납니다. 추가로 국소 마취제를 주사한 후 왼쪽 사타구니 부위를 열고 들어가 정확히 근막을 절개합니다. 복강경 수술과 달리 복막이 늘어난 탈장 주머니를 앞쪽에서 찾아 들어가는 수술. 나이가 들면서 약해지고 벌어진 복벽 사이로 근육 틈이 벌어지면서 어린아이 주먹만한 크기의 탈장 주머니가 노란 지방과 함께 빠져나왔습니다. 고환으로 가는 구조물을 따라 정관과 신경다발이 촘촘히 엮여있는 구조. 가뜩이나 복잡한 해부학적 구조의 심근경색의 병력까지.
봐야 하는 바람에 원래도 자꾸 밑으로
자칫 출혈이라도 일어난다면 큰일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How are you?
I'm okay.
심박수가 분당 38까지 떨어졌습니다.
Okay?
What's wrong?
Please breathe deeply. O2 saturation은 99. Heart rate를 좀 올려야 될 것 같은데.
Fluid 좀 빨리 주세요. 아프게 그래요. Because your heart rate
Low?
is slowing down. Okay, please. Yeah.
즉시 산소 마스크를 씌웁니다. 이미 한 차례 심근경색을 앓았던 그의 심장이 수술 끝까지 버텨줄지 걱정입니다.
보비, 보비. 환자분 그 탈장 상태가 본인은 한 1년 정도 됐다 그러는데 그거보다 훨씬 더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고, 그리고 그 흔하지 않은 탈장 부위고 탈장 주머니도 굉장히 큰 거였어요. 수술하는데 굉장히 좀 큰 애로를 겪었습니다. 그냥 fluid만 더 줄까요? 다음 또 떨어지면 어쩔까요? 나 아트로핀 쓸까 말까 막 이러면서 전화해라 이랬는데 쓰지 말까요? 감사합니다.
수술 시 응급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기 위해서는 내과 전문의와의 협진도 필수입니다. 그렇게 길을 잃은 또 하나의 장기가 비로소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During operation, your heart rate slowing down, so I worry about <laughs> that than normal.
Dropped. Yeah.
But
The doctor really worried because I think I just lower my...
You are a troublemaker to doctor. <laughs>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You're a champion.
환자분이 웃으면서 잘 나아서 정말 고맙다는 인사를 할 때 의사가 된 보람이 최고겠죠. 그렇게 해서 내가 수술한 환자분들이 한 분이라도 더 잘 회복이 돼 나간다면 의사로서 계속 살아가도 괜찮은 존재 아닌가 그렇게 싶습니다.